김유림 에스씨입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BMW 근속 십삼 년차 공식 딜러 김유림입니다. 최근 BMW 매장에 방문하셔서 신차 구매 상담을 받아보셨다면 한 번은 들어보셨을 BMW 파이낸셜의 스마트 할부, 스마트 리스. 왜 많은 딜러들이 고객님께 스마트 금융 상품을 권장드리는지, 스마트 할부 리스가 뭔지를 이 영상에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 한 오 분 정도만 집중해 주십시오. BMW 스마트 금융을 이용할 시에 첫 번째로는 차량가 할인이 추가됩니다. 전액을 현금 구매를 검토하셨다라든지 아니면 일-, 금리가 약간 저렴한 일반 캐피탈사를 사용해서 구매를 하는 것 대비해서 차량, 추가되는 차량가 할인 금액이 있기 때문에, 어, 저희가 이거를 제안 드리는 경향이 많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차량의 빠른 배정 혜택입니다. 어, 일반 구매 방식이나, 예, 이런 것들 대비해서 고객님께서 구매 희망하시는 차종의 배정 순위를 상향드리는 혜택도 적용되고 있습니다. BMW 스마트 금융을 이용해서 신차를 출고하시게 되면 스마트 풀케어 프로그램이라고 해서 이게 일 년 동안 제공이 되는데, 차량의 외관 데미지 등 이런 것들을 무상 케어 드리는 프로그램으로서 이거는 영상 중반부에 사진으로 다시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스마트 금융은 잔가 보장 할부 혹은 고잔가 할부라는 이름으로 많이 불리우는 금융상품입니다. 말 그대로 계약 만기에 잔존가치가 높다, 잔존가치를 보장한다, 예, 라는 내용으로 일반 할부가 계약 기간 동안 구매하시는 차량 가격 전체를 이렇게 분납하시는 방식이라면, 스마트 할부는 계약 진행하시는 차종 BMW 차량의 계약 만기 예상 가치를, 예, 잔존 가치를 가정을 해놓고 전체 금액에서 잔존가액을 만기로 유예시켜 놓고 나머지 금액을 계약 기간 내에 분납하시는 새로운 할부 방식입니다. 그래서 일반 할부 대비했을 때 초기 선납 비용의 부담을 줄일 수도 있고요. 그리고 반대로 초기 선납 비용이 동일하다면 월 납입 부담 비용을 적게, 예, 가져갈 수도 있고, 비엠더블유를 최종적으로는 조금 부담을 덜하게 쉽게 소유할 수 있는, 예, 방식입니다. 그럼 거치해 놓은 잔존가액은 만기에 어떻게 처리하는지 유연한 세 가지 옵션이 있는데, 차량을 뭐 잔존가액을 일시납하면서 할부를 종료시킬 수도 있고, 어, 일시납이 좀 목돈이라 부담스러우시다면 재할부로 할부 계약을 연장하실 수도 있고요. 아니면 차량을 반납해서 종료시키면서 신차를 또 구매하시는 방식이 있습니다. 낮은 월 납입금의 장점이 있습니다. BMW 스마트 금융을 이용하면 같은 차량을 일반 할부보다 훨씬 낮은 월 납입금으로 운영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BMW 오이공아이 M 스포츠 모델을 선납 비용 삼십 퍼센트, 대략적으로 이천백만 원 정도 기준에 사십팔 개월 할부를 진행한다라는 가정하에 일반 할부랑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어, 일반 할부 네, 사진 띄워서 보여드릴게요. 일반 할부로 구매를 하면 같은 선납 기준으로 월 납입금이 사십팔 개월 동안 약 백이십삼만 원 발생을 합니다. 같은 선납으로 BMW 스마트 할부를 했을 때 이렇게 화면을 보시면 월 납입금이 오십팔만 삼천삼백 원까지 낮아집니다. 이렇게 낮아지는 월 납입금 덕분에, 어, 더 높은 트림의 차량을, 예, 옵션 트림을 선택할 수도 있고, 반대로 차량 구매 예산의 초기 비용을 낮출 수도, 그리고 매월 발생하는 고정 할부 비용을 낮출 수도 있습니다. 즉 동일한 예산으로 더 좋은 비엠더블유로 업그레이드를 한다라든지 더 상위 모델로, 그리고 반대로 같은 비엠더블유를 더 낮은 월 비용 부담으로 경험할 수 있다는 말도 될 수 있습니다. 스마트 금융을 통해 신차 출고를 하시면 스마트 풀케어 서비스가 일 년 동안 제공됩니다. 사진 보시겠습니다. 케어 프로그램은 스마트 풀케어 프로그램의 케어 프로그램은 이제 스크래치, 뭐 문콕, dent 발생 데미지, 그 다음에 스마트 키를 분실 파손한다든지 휠 타이어를 뭐 스크래치나 아니면 타이어가 파손이 됐다든지, 돌이 튀어서 앞유리가 데미지가 생겼을 때 앞유리를 교체해 드린다든지, 이런 예상치 못한 차량의 유지 보수 비용을 절감할 수 있는 든든한 케어 프로그램입니다. 스마트 금융을 이용하시게 되면 계약 만기 시에 세 가지 선택이 가능합니다. 첫 번째, 차량 반납 후 최신 비엠더블유로 교체하시는 방식이 있습니다. 이 경우에는 trade-in 혜택이 적용돼서 나중에 이제 구매하시는 신차 가격에 일 점 오 퍼센트가 재구매 할인이 적용이 되고, 추가로 구매하시는 신차 가격의 삼 퍼센트가 trade-in 혜택으로 할인이 추가됩니다. 그러면 총 재구매 할인이 사 점 오 퍼센트가 되는, 예, 그렇게 보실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잔존가치 금액, 예, 만기에 거치해 놓은 잔존가치 금액을 납부하고 할부 금융 종료. 만약 차량을 계속 소유하고 싶다면 남은 금액을 일시불로 일시납해서 이제 금융계약을 종료하신 후에 현금차로 보유하신, 보유하시면서 계속 운용하시는 방식이 있고, 세 번째로는 잔존가치를 재할부해서 계속 이용할 수도 있습니다. 잔존금액의 일시불이 부담되실 경우에는 잔존가치를 재할부해서 월 납입금을 조정하면서 차량을 계속 운용할 수가 있습니다. 이처럼 BMW 스마트 금융은 고객님의 라이프 스타일과 재무 상황에 따라 최적의 선택을 할 수 있도록 설계된 퓨전 금융 상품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BMW 스마트 금융은 현 시점 비엠더블유를 구매하시기에 가장 최적화된 장점이 많이, 많이 보이는 금융 상품입니다. 딜러인 저조차도 제 자가용을 BMW 스마트 금융 상품을 이용해서 운용하고 있습니다. 전에 현금 일시불로 차량 구매를 검토하셨더라도 지금 구매 시기에만큼은 BMW 파이낸셜을 이용했다가 중도 상환을 하시는 것이 전체 비용에서도 유리할 만큼 자신 있게 추천드릴 수 있고, 어, 정리를 하자면 안 쓰실 이유가 있을까요? 어, 현 시점에서 BMW 스마트 금융을 쓰시면 요약하겠습니다. 차량의 최대 할인과 혜택을 적용받을 수 있고, 어, 인기 모델, 인기 색상의 구매 희망 차량을 우선 배, 배정 혜택으로 빨리 출고 받으실 수도 있고, 출고 후 일 년 동안 스마트 풀케어 서비스가 제공이 되며 더 낮은 월 납입금으로 비엠더블유를 부담을 적게 소유를 하고, 스마트 리스렌트 사업자 같은 경우에는 월 할인 금액 별도로 월 리스료를, 예, 월 렌탈료를 지원드리는 프로모션이 차종별로 운용되고 있습니다. 이것도 예, 자막으로 보실 수 있고,
그대여 아무 걱정하지 말아요.
차량가 할인도 트렌드가 있습니다. 최근 추이로는 BMW 파이낸셜 스마트 할부, 스마트 리스, 스마트 렌트 상품이 말 그대로 예, 가장 핫한 상품이고, 추가 할인 적용을 위한 요건이 뭐 이런 금융상품의 사용 여부나 BMW 재구매 해당 여부, 재구매에 해당된다면 기존 차를 trade-in 하신다든지, 아니면 이 모든 게 해당이 안 된다면 본인이 재직 중인 회사가 BMW 코리아랑 협약된 기업일 경우에 또 엠오유 혜택이 적용될 수가 있고요. 이런 다양한 조건들이 있기 때문에 상담 시에 이제 저같이 예, 담당 딜러와 많은 대화를 나눠 보셔야 놓치는 혜택 없이 최상의 결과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물론 그 대화를 저에게 예, 기회를 주시면 제가 성실하게, 정직하게, 꼼꼼하게 체크해서 좋은 결과로 만들어서 보답 드리겠습니다. 편하게 연락 주십시오. 감사합니다.